갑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빨리. 여섯, 준비. 일곱 땅, 여덟 땅, 아홉 땅, 열 땅, 하나 땅, 둘 땅, 백핸드 셋, 넷 땅, 다섯 땅, 여섯 땅, 일곱 땅, 여덟 땅, 아홉, 라켓 들고 열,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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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땅, 넷 땅, 다섯 땅, 여섯 땅, 일곱 땅, 여덟 땅, 아홉 땅, 열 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저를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꿔주세요. 자꾸 이렇게 죠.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는 원점프고 이렇게 가는 거는 푸싱이에요.
그걸 그렇게 말한 거야?
어, 판단을 해보세요. 이렇게. 준비. 하나, 둘, 둘, 땅, 셋, 땅, 넷, 땅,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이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둘, 땅, 셋, 땅, 넷, 땅, 다섯, 땅, 여섯, 땅, 일곱, 땅, 여덟, 땅, 아홉, 땅, 열, 땅. 하나, 땅, 둘, 땅, 셋, 땅, 넷, 땅, 다섯, 땅, 여섯, 땅, 일곱, 땅, 여덟, 땅, 원점프, 아홉, 땅. 자, 열 개. 하나, 둘, 셋, 넷, 라켓 드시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친구 거의가 안 되네.
라켓을 들고 있으면 되는데 한 번만 더 할게요. 준비. 하나, 둘, 둘, 땅, 셋, 땅, 넷, 땅, 다섯, 땅, 여섯, 땅, 일곱, 땅, 여덟, 땅, 아홉, 땅, 열, 땅, 하나, 땅, 둘, 땅, 셋, 땅, 넷, 땅, 다섯, 땅, 여섯, 땅, 일곱, 땅, 여덟, 땅, 아홉, 땅, 열, 땅, 하나, 땅, 둘, 땅, 셋, 땅, 넷, 땅, 다섯, 땅, 여섯, 땅, 일곱, 땅, 여덟, 땅, 아홉, 땅, 열, 땅, 하나, 땅, 둘, 땅, 셋, 땅, 넷, 땅, 다섯, 땅, 여섯, 땅, 일곱, 땅, 여덟, 땅, 아홉, 땅, 열, 땅, 하나, 땅, 둘, 땅, 셋, 땅, 넷, 땅, 다섯, 땅, 여섯, 땅, 일곱, 땅, 여덟, 땅, 아홉, 땅. 자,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다리를 중간에서 하다가 하고 아무 데나 갈 거예요, 제가. 시작. 쭉. 하나, 낮추고, 쭉. 둘, 낮추고, 쭉. 셋, 준비, 땅. 넷, 준비, 땅. 다섯, 준비, 땅. 여섯, 준비, 땅. 일곱, 헤드를 좀만 더 세워보세요. 자세 낮추고, 여덟, 둘, 아홉, 땅, 열, 나이스, 땅, 하나, 땅, 둘, 땅, 셋, 나이스, 땅, 넷, 땅, 다섯, 밀리지 않게 중심 잡고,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마지막, 둘, 셋. 바꿔주세요. 한 번만 더. 쭉. 하나, 쭉, 둘, 쭉, 셋, 둘, 넷, 둘, 다섯, 땅, 여섯, 땅, 일곱, 땅, 여덟, 땅, 아홉, 땅, 열, 땅, 하나, 땅, 쭉, 나이스, 셋, 쭉, 넷, 쭉, 다섯, 쭉, 여섯, 쭉, 일곱, 쭉, 여덟, 쭉, 아홉, 쭉, 나이스, 열, 쭉, 하나, 쭉, 둘, 쭉, 셋, 쭉. 다리가 더 빠르게. 네. <laughs> 둘, 다섯, 둘, 여섯, 둘. 다리가 안 움직여요. 움직여요. 둘, 다시, 다시, 다시.
다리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마지막 둘, 쭉, 나이스. 준비. 하나, 땅, 두, 둘, 세게, 빵, 셋, 세게, 빵, 넷, 세게, 빵, 다섯, 세게, 빵, 여섯, 세게, 빵, 일곱, 세게, 빵, 여덟, 세게, 땅 때리고 좋아요. 아홉, 세게 때리고 그렇죠. 열, 세게 때리고 둘, 하나, 세게 때리고 그렇죠. 둘, 세게, 땅, 셋, 세게, 땅, 나이스. 넷, 세게, 땅, 둘, 다섯, 세게, 땅, 둘, 여섯, 세게, 땅, 둘, 일곱, 세게, 땅, 둘, 여덟, 세게, 땅, 둘, 아홉, 세게, 딱 마지막 하나, 하나, 둘, 셋, 나이스.
아, 드라이브 잘 맞네.
오. 자, 준비. 쭉, 하나, 쭉, 둘, 쭉, 셋, 쭉, 넷, 낮추고 빵, 다섯, 둘, 하나, 나이스. 여섯, 둘, 하나, 둘, 일곱, 둘, 하나, 둘, 여덟, 둘, 하나, 둘, 아홉, 땅, 하나, 둘, 열, 땅, 하나, 둘, 하나, 땅, 하나, 둘, 둘, 땅, 하나, 둘, 셋, 땅, 하나, 둘, 넷, 땅, 하나, 둘, 다섯, 땅, 하나, 둘, 여섯, 땅, 하나, 둘, 일곱, 땅, 하나, 둘, 여덟, 땅, 하나, 둘, 아홉, 땅, 마지막 둘, 셋. 계세요? 세게. 둘, 세게. 더 세게. 둘, 셋, 네, 마무리. 아, 뒤에 계세요? 아, 다시, 다시. 마지막 들어와서. 셋, 넷, 하나, 다시 하나. 하나, 둘, 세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빨리 와서 열, 셋, 넷, 하나, 앞으로, 둘, 하나, 둘, 셋, 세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빨리 들어와서 나이스. 하나, 하나, 둘, 세게, 셋, 넷, 다섯, 나이스, 여섯, 더 세게, 일곱, 세게, 여덟, 세게, 아홉, 마지막 빨리 와서, 둘, 나이스. 하나, 달려와서 마지막 한 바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달려와서 둘, 하나, 둘.